기분이 그건 뭐 좋은 거지 뭐.
학교 현장이 어떻게 달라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세요?
가장 본질적으로 한다라고 한다면 좀 이제 어려울 수도 있고 좀 추상적일 수도 있는데 뭐 교사와 학생들이 문제집적인 토론이 아니라 정말 진정한 고민, 학문적인 고민을 가지고 같이 토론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열렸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
음,
이게 질문 응답하는 걸 보면 선생님 몇 번 문제 이거 어떻게 풀어요? 라기보다도 그 다음에 또 선생님 제가 요즘 이런 분야에 관심이 있는데 정말 어떤 책이 도움이 될 것 같고 어떤 활동을 하면 또 도움이 많이 될까요?
음, 음,
라고 하는 그런 진로와 학업이 연계된 그런 고민이 함께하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
어, 음. 제가 갑자기 질문 얘기 나오니까 생각이 났는데 수업 중에 질문하는 아이들이 잘 없죠?
예, 예, 예. 네. 질문이요?
질문, 응, 수업 중에 선생님, 그거는 이게 아니고 이거인 것 같은데요.
예.
라든지 이렇게 질문하는 아이들이 있나요?
음, 음,
한국사는 있을 수도 있겠는데, 가만히 보니까.
음.
질문이 없어요?
질문이라기보다는 이제 쉽게 말하면 뭐라고 하지? 우리가 이제 애드립을 한다고 하나?
네.
예, 애드립 하는 친구들은 많이 있죠.
어, 어, 어.
실제적으로 이제 질문보다는.
그럼 만약에 수업 끝나고 나서 선생님을 따라가서 질문하는 아이는 있었어요, 혹시?
음, 있죠. 그런 친구들도 당연히 있고.
그럴 때 선생님의 기분이 어때요?
예. 기분이 그건 뭐 좋은 거지 뭐.
<laughs> 왜 좋아요?
다양하게 되게 이제 질문을 하는 걸 보면 질문하는 친구들이 뭐 둘 중에 하나예요. 이걸 몰라서 질문하는 경우도 있지만 한편으로 볼 때는 수업 시간에 제가 아이들하고 학생들하고 소통했던 내용하고 본인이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질문하는 류가 있어요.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질문보다는 두 번째 질문이 질적으로 훨씬 더 뛰어난 질문들이죠.
예,
근데 이제 그런 질문을 받을 때가 가장 기분이 좋은 거죠, 실제적으로는.
음,
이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인문 계열이다 보니 철학적인 차이라든가 아니면 똑같은 단어를 사용하는 개념이라 하더라도 또 상황에 따라서 그게 이제 서로 활용되고 응용되는 분야가 다르니 이제 그런 때 이제 우리 학생들이 이제 단어가 같으면 똑같은 적용을 하려고 하는데 서로 다른 case by case의 적용 사례를 이야기할 때는 괜찮은 거죠.
예, 예, 음, 음, 음. 그러면 제가 선생님, 그 한국사는 선생님 수업에서 수행평가는 몇 점이고 교과 그거 시험 점수는 몇 점으로 이렇게
음. 그건 똑같아요. 어차피 이제 예, 6대 4죠.
6대 4, 7대 3, 6대 4.
6대 4인데 이제 그것을 할 때 그게 좀 어려움이 있어요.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 개인적으로 6대 4로 늘리고 싶다라고 하더라도 다른 선생님들하고 혼자 수업을 혼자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제 한국사를 예를 들면 이제 내가 얘가 큰 학교가 아니어서 예를 들면 내 학급짜리여서 나 혼자 이렇게 가고 싶다라고 하더라도 그게 쉬운 것만 아니에요.
음, 음, 아,
예, 왜냐면 다른 또 우리 선생님들하고 조화를 이루어야 되고 그래서 학교를 변화시킨다는 게 누가 하나만 이렇게 하기보다도 이제 요즘 그래서 이제 많이 사용하는 단어가 학습 공동체, 학습 공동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공동체 구성원 전체가 조금 하나의 공감대가 돼가지고 했을 때 좀 변화가 생길 수 있지 않나.
음,
반발도 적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한편으로 볼 때는 힘들겠다라고 하는 생각도 좀 들어가는 게 아까 이제 우리 학생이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뭐 이제 본질적인 이야기는 별로 안 했어요. 애들이. 왜 그러냐면 올해 와서 수업을 받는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한국사가 1단이야, 1단이. 일주일에 1시간. 그러니까 3학년 와서 일주일에 1시간 한다는 이야기는 그걸 이제 물론 한국사 같은 경우 물론 이제 뭐 수능 시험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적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일주일에 1시간을 집어넣는 건 <laughs> 그건 누가 생각해도 입시용이잖아요.
아, 음,
<laughs> 이게 전고하고 상산고하고 유일한 공통점이 상산고가 3학년 때 주당 1시간씩 있다는 거, 그거 하나는 공통점이더라고요.
음,
내 교육과정을 분석을 해보니까요. 이게 이제 입시형 솔직히 체제에서 이제 주로 많이 봤던 친구들이고 아까 이제 우리 문과 친구들이 두 명이 있었는데 이제 그 친구들은 좀 다양한 활동을 많이 했었어요.
아, 오케이.
이제 뭐 동영상도 미리 보기도 하고,
음. 아, 그래서 상대적으로 아까 그게 애들이 활동이 좀 미비했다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다 의대를 지망했던 애들이라 그랬구나, 그러면.
예, 예, 예. 이과 애들이 많으니까 이제 이과 애들은 수업을 1학년 때랑 저한테 안 했으니까 애들이 학생들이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원칙이 있어요.
아, 음,
이제 거꾸로만 하는 것도 솔직히 하면 애들이 부담이 간다. 그리고 이제 거꾸로 학교도 솔직히 전라북도는 몇 군데 있긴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나 혼자 할 때는 괜찮은데 거꾸로 수업이 예를 들면 세 분, 네 분 정도 된다 그러면 아이들의 피로도가 상당히 올라가요.
음,
<laughs> 아무래도 사전 준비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러다 보니 물론 애들이 학생들이 학원 다니고 이런 걸 생각하면 상대적으로 피로도가 큰 건 아닌데 다양한 수업이 존재하는 가운데 문제는 공교육이 다양해짐에도 불구하고 사교육의 비중은 줄어들지 않기 때문에 공교육이 다양해지면 애들이 피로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음, 음. 제가 생각할 때 좀만 제가 한 1년 정도만 더 하면 사교육비가 한 뭐 1조 원은 절약되지 않을까?
예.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laughs>
근데 제가 이제,
예, 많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아까 이제 2025라든가 종합전형 아니 그쵸.
음,
학점제가 어느 정도 안착이 되고 그다음에 내신 플랫폼이 좀 바뀌고 더욱이 상산고와 같은 자사고가 없어지고 그러면 영재고도 물론 없어져야 되겠고 그런 학교들이 없어진다라고 한다면 최소한 수월생에 대비한 사교육 비중은 정말 아까 금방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1억 원 이상 없어지겠고 거기다가 또 고교체제까지 개편이 되고 그다음에 대학 입시가 수능이 어느 정도는 좀 그래도 자격고사화 되고 그럼 대학은 어떻게 선발을 할 거냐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대학별 본고사가 이루어지더라도 조금 이제 학부라든가 학과 중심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 사교육이 거기에 좀 대처하기가 힘들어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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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다양해지면 입시 제도가.
네.